유시연 쌤 기숙학원 두 번이나 갔어.
어?
백구십삼 번입니다. 중에
세 번 갔다고?
잠만 짧아.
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라 되어 있고요. 그 두 근의 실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둔다고 되어 있는 이야기인가 봐. 근데 문제에서 limit x가 올랐을 때 무한대로 갔을 때, 야 잠시만, 루트 x에다가 이게 솔직히 얘, 얘는 약간 무지성으로 유리화를 할 거야. 왜 그렇게 생각을 할 거냐면요, 너무 당연하잖아요. 무한대 빼기 무한대에서 부정형이에요. 그냥 무조건 유리화를 시켜놓고 얘기할 거예요. 그래서 유리화를 시키면은 이렇게밖에 이야기가 안 될 것 같거든요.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얘가 밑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오지. 루트에 x 플러스 베타에 더하기 루트에 x 플러스 알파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, 요거 유리화 시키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 하나 만들어지거든요. 이렇게 하나 만들어지고 여기다 루트 x 이렇게 된 형태로 만들어지게 될 거야. 근데 여기다 x가 무한대라는 극한을 취했다고 치면은 해봤자 차수는 동일하게 만들어졌잖아요. 그래서 이분의 얘가 만들어진 게 끝이에요. 그럼 난 이거만 구하면 돼. 베타가 알파보다 크니? 어, 그러면 얘가만 계산하면 되는구나. 그래서 혹시 이거 공식 아니? 이거?
그 플러스 제곱 마이너스
나, 나, 나 한 번만 보여줄게.
아,
외워라.
절대값 A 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.
아,
어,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요?
어. 요건데, 그냥, 그냥 계산 한번, 한번 해줄게. 알파 더하기 베타라는 애가 마이너스 a분의 b거든요? 이거 외우세요. 수상 때 안 외우는 거는 조금, 뭐, 그럴 수 있어.
근데 쌤 그거 알아요?
응?
제가 그때 두 근의 차공식 뭐시기 하면서 얘기하니까 쌤이 그거 왜 해요? 이래.
그때는 외울 필요 없었어요.
아, 뭐야?
지금은 외워야 돼요. <laughs> 이제는 외워야 돼요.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다른 거 할 것도 많았어. 그거 외울 시간이 없었어.
그
너, 너네 머리에는 효율이 필요 없었어. 무슨 말 이해할 건? 여러 개의 형태가 가지거든요. 정리 한번 생각하고 외우세요. 이렇게 만들어지거든요. 그래서 통분시키게 되면은 a제곱분의 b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렇게 만들어질 거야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절대값을 씌울 거예요. 루트 씌울 거니까. 루트 씌우면 여기다가 절대값 그대로 붙을 거거든요. 여기가 이렇게 만들어지겠지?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요 형태예요. 어, 이거 어렸어. 루트. 하고 얘는 절대값. 이렇게 될 겁니다. 됐니? 그래서 외우세요. 다음부터는 이제 여기가 그 해봤자 최고차 계수가 없으니까 사, 사, 십육에서 마이너스 그 사. 그래서 대충 여기가 십이 나오니까 이렇게 나오시나 봐. 어? 답이 오 번 루트 오라는데? 왜지? 내가 계산 잘못했니? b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 에이씨인데 사, 사, 십육에서 빼기 사를 뺐어요. 어? 역시 그 답이 몇 번이에요?
플러스 삼.
요거에 듣고 있어 보여.
아, 네? 마이너스 사 에이씨잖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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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사, 십육에.
십이.
어, 아, 아, 놀래라. 어, 죄송합니다. 이걸 못 봤어요. 그럼 여기가 플러스 사가 나와서, 그럼 여기는 이렇게 나오는 형태 된 게 맞겠군요. 맞죠? 요거 외우세요, 이제. 그러니까.